천구백팔십팔 년에 일본 반도체는 정점을 찍습니다. 당시 일본의 세계시장 점유율은 오십 점 삼 퍼센트였고요. 이 메모리 반도체로만 한정하면 팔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반도체 산업은 왜 한국에게 추월당하게 되었을까요? 개인용 컴퓨터죠. 피씨가 본격적으로 보급되기 시작한 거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서입니다. 그 전까지는 가정마다 이런 티비처럼 컴퓨터가 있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컴퓨터는 대기업 본사나 은행, 병원 같은 데나 있는 것이었고요. 지금처럼 자그마한 컴퓨터도 아니었습니다. 이 메인프레임 컴퓨터라고 해서 캐비닛 형태의 대형 컴퓨터들을 보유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컴퓨터를 여러 사람이 함께 나눠 쓰는 굉장히 독특한 형태였습니다. 주로 방대한 통계 데이터를 처리하거나 뭐 금융 및 전사자원 관리 뭐 이런 복잡한 작업을 할 때 주로 사용을 했습니다. 이거는 뭐 대형 컴퓨터이지 슈퍼컴퓨터와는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아무튼 일본은 이 메인프레임 컴퓨터 덕분에 세계 반도체 일 위에 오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컴퓨터가 수명이 굉장히 길었거든요. 그래서 안에 들어가는 반도체도 수명이 최소 이십오 년 이상 돼야 됐습니다. 굉장한 내구성이죠. 당시 일본이 이런 고품질 반도체 기술이 뛰어났습니다. 일본 하면 뭐 장인정신 이렇게 부르잖아요. 일본이 다른 건 몰라도 굉장히 정밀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그런 제품들은 당시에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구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일본의 전성기가 급격하게 저물어가기 시작합니다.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서 뭐가 보급되었다고요? 네, 퍼스널 컴퓨터, 개인용 컴퓨터이죠. 이게 메인프레임 컴퓨터를 빠르게 대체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피씨는 개인이 사용하는 컴퓨터잖아요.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네, 바로 가격입니다. 피씨 제조사들은 많이 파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가격을 최대한 떨어뜨리기 위해서 안간힘을 썼어요. 그리고 가정이나 일반 사무실에서 사용했기 때문에 사이즈도 작아야겠죠. 그래서 이 피씨 제조사들은 제조 원가를 낮추고 소형화를 시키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반도체 회사에게 요구하죠. 어, 삼성전자가 이 지점을 굉장히 지혜롭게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사실 삼성전자가 반도체 사업을 처음 시작한 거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이었어요. 한 팔십삼 년경이었는데 당시에는 일본이 이십오 년짜리를 만들 때 삼성은 삼 년짜리 반도체를 겨우 만드는 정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장의 변화를 빠르게 읽은 삼성전자는 저렴한 가격에 대량으로 반도체를 찍어내기 시작하죠. 그런데 일본은 자신들의 방식을 바꿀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시대의 흐름을 전혀 읽지 못하고 여전히 쓸데없이 고품질을 유지한 겁니다. 그러다가 한국에게 가격과 생산량에서 압도적으로 밀려버리게 되었죠. 삼성전자는 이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모든 방법을 활용했습니다. 당시 유럽의 반도체 장비들이 일본에 비해서 정밀도가 떨어진다라는 지적이 많았어요. 그래서 인기가 별로 없었는데 삼성전자는 과감하게 도입을 합니다. 왜냐하면 생산 원가를 바꿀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이기 때문이었죠. 유럽 장비에 쓰더라도 이 메인프레임 컴퓨터에는 부적합할지 모르지만 피씨에서는 충분한 품질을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십 년 만에 일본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빼앗아오게 됩니다.
이거는요, 일본 히타치 제작소의 연구원이었던 유노가미 다카시가 자신의 저서 일본 반도체 패전이라는 책에서 직접 고백한 부분입니다. 일본 기업은 과잉기술, 과잉 품질이라는 병에 걸려서 세계 시장의 빠른 흐름에 대처하지 못했고 디램 생산 시장을 한국 등에 내주고 몰락했다. 네, 자멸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런데 이런 일본에게도 이천 년 이후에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일본 엔이씨와 히타치 제작소의 디램 사업부가 통합되어서 엘피다라는 회사가 탄생합니다. 일본 정부가 주도해서 이 사업을 벌인 거죠. 엘피다는 이천칠 년부터 이 년 연속 이천억 엔, 한화 약 일조 구천삼백억 원이 넘는 적자를 냈습니다. 일본 정부와 채권단은 채권 만기가 돌아온 이천십일 년 말에 융자 연장을 거부합니다. 엘피다가 회생할 가능성이 더 이상 없다고 판단한 것이죠. 결국 이천십이 년에 엘피다는 법정관리를 신청했는데요. 하필 그때가 스마트폰의 시대가 열린 해였습니다. 어, 피처폰 서비스가 전 세계적으로 완전히 종료가 되고요. 포지 엘티이 시대가 개막한 것이죠. 디램 소유가 폭발하면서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비약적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일 년만 더 기다렸다면 반도체 시장에서 일본이 어느 정도 영향력을 발휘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일본인들은 이 지점에 굉장히 후회를 하고 있죠. 엘피다는 결국 이천십삼 년 칠월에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인수됩니다. 물론 일본은 미일 반도체 협정으로 인해서 여러 제약이 있었고 플라자 합의로 인해서 엔화 가치의 인위적인 어떤 절상 등으로 가격 경쟁력에서 큰 문제가 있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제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근본적인 이유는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읽지 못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사실 엘지전자가 이 스마트폰으로 일찍 전환하지 못했던 게 떠오르더라고요. 결국 엘지전자는 스마트폰 사업에서 완전히 철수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변화의 시작점에 제대로 올라타지 못했을 때 후발주자가 따라잡는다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본도 이제는 반도체 시장에 완전히 후발주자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한국을 추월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 되어가고 있죠. 현재 일본은 한국 탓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가지고 있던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한국이 고스란히 빼앗아 왔기 때문에 뭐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게는 전혀 책임이 없습니다. 빠른 판단력과 과감한 실행력, 그리고 시대의 변화를 읽는 눈이 한국을 지금 반도체 산업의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